멋있죠. 솔직히 부러운 게 먼저고 저렇게 되고 싶다는 많이 생각해요. 예쁘다 이렇게 보니까. <clears throat> 축구는 재밌죠 당연히. 그냥 축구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산고등학교 2학년 이학선입니다.
이른 저녁, FC서울 유소년 선수들이 교실에 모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열심히 들으려고는 노력하는 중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 특별한 영어 수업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쩐지 온통 축구에 관한 이야기들이네요.
그냥 영어 수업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축구랑 연관 이렇게 시켜가지고 하면 좀 더 흥미가 가고 재밌죠.
아직은 쉽지 않네요. 대한민국에서 축구 선수를 꿈꾸는 친구들의 이야기 함께 들어볼까요? 다음 날 다시 찾은 오산고. 학선이네 방이 한창 분주해 보입니다.
아니,
수업 끝나고 보통은 바로 기숙사로 와?
네, 바로 와가지고 훈련을.
아까 지금 막 교복 입고 들어온 애들은 수업 끝나고.
네, 지금 들어온 거.
학교 갔다가 4시에 훈련을 해요. 6시에 훈련이 끝나면 8시에 또 웨이트 하거나 밖에 나가서 볼을 차거나 하면 끝이죠.
어제 잘 들었어, 영어 수업은?
네, 어제 그 ED랑 MENT 붙으면 명사 되는 거랑.
지겹지 않아?
솔직히 좀 같은 패턴이긴 해서 좀 그래요. 그래도 축구하려면 더 잘 해야죠, 열심히.
훈련은 주로 어떤 거 해?
아, 요즘 리그에 있어서 상대 전술 분석하고 저희도 전술 훈련을 거의 대부분 해요.
학교에서 돌아오자마자 시작되는 훈련 시간. 다른 친구들 역시 훈련을 준비하느라 바쁘네요.
안녕하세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볼 챙기고 있어요. 바람 네, 2학년.
1학년이에요? 2학년이 원래 볼 챙기는 거 1학년 아니에요?
아니, 저희 같이 챙겨야 돼서.
아, 그래요?
네.
압력 다 체크하고 막 이런 거예요?
네, 볼 바람 체크해야 돼요.
그런데 학선이는 어디로 간 걸까요?
왜 붙이는 거예요?
아, 이거 오른쪽이 인대가 다쳤어가지고요.
음,
뿔이 여기 있었는데 아마도 선수랑 이렇게 차면서 살짝 이렇게 돌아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는 우리 물집 잡혀서?
네? 아, 저 물집. 네.
혹시 모를 부상 대비까지 이제 학선이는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체육대회 때문에 좀 이상해요. 어수선할까?
오늘은 학교 체육대회로 운동장이 빌 때까지 기다리기로 합니다.
2학년 5반이라 했어? 2학년 5반 뒤에 아, 2학년 5반.
하지만 어느 반이 우승했는지 궁금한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또래 친구들은 이제 같은 나이고 17, 18 이런 나이면은 엄청 놀고 싶은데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없어? 막, 아, 나도 놀고 싶다.
그 생각이 있긴 한데 그래도 지금 좀 더 열심히 해 놓으면 지금보다 더 재밌게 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열심히 하고 있어요.
드디어 훈련이 시작됩니다. 학선이도 친구들도 모두들 말없이 거친 숨만 몰아쉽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되게 좋아했다고 하시고 취미로 볼 차러 갔는데도 되게 잘한다 그러셔가지고
체력 훈련이 끝나면 팀을 나눠 연습 경기를 하는데요. 오늘 학선이는 조끼를 입은 팀이군요.
아무래도 경기를 대비해서 하는 거니까 경기 비슷하게 하긴 하는데 분위기가 좀 달라지죠. 요즘에는 갈 방향으로 컨트롤해서 한 번에 패스 주는 걸 많이 연습하고 있어요.
축구 재밌어?
축구는 재밌죠, 당연히.
왜 재밌어?
그거 당연히 그냥 축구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다른 스포츠들은 거의 손으로 하는 게 많잖아요.
그냥 축구니까.
근데 이거는 다른 스포츠랑 다르게 발로 하니까 좀 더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많이 단순하죠? 오늘은 웬일인지 기숙사 앞에 버스 한 대가 서 있네요.
안녕.
학선이도 보이고 다른 친구들도 서둘러 버스에 오르더니 이내 버스는 학교를 떠납니다. 오산고 선수들이 탄 버스는 오늘 어디로 가는 걸까요? 눈치채셨나요? 바로 FC서울의 홈구장, 서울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오늘은 FC서울의 홈경기가 있는 날.
오늘 서울이랑 안양이랑 FA컵 하는데 볼보이 하러 왔습니다. FC서울 홈에서 하면 자주 와요.
오산고 선수들은 FC서울의 홈경기에서 볼보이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학선이도 오늘 경기에 필요한 리허설을 하고 있습니다. 시끌벅적 축구 선수를 꿈꾸는 아이들이지만 또래 친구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둘이 친해?
당연하죠. 100배요.
준혁이는 휘의 어떤 점이 좋아?
저는 자체가 좋아요.
어?
자체가 좋아요. 살아있는 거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요.
우리 휘는 준혁이 어떤 점이 좋아?
준혁이 착해요.
스마트폰 대신 다 같이 어린이용 카드 게임을 한다는 게 다르다면 다른 점일까요? 경기가 곧 시작되려 합니다. 볼보이 조끼를 입은 학선이도 골대 뒤 자리에 앉았네요. 아주 가까이서 보는 프로 선수들의 경기는 때로는 아주 거칠고 때로는 아주 가까이 손에 잡힐 듯합니다.
일군 형들 하는 거 보면
솔직히 잘하죠. 볼 어렵게 와도 잘 컨트롤 해놓고 패스 주는 것도 다르고 확실히 프로는 좀 다르긴 해요. 부러운 게 먼저고 멋있게 드리블 하거나 그리고 골 또 넣으면 멋있죠. 저도 저렇게 하고는 싶은데 아직은 부족하니까 저렇게 되고 싶다는 많이 생각해요.
될 수 있을 것 같아?
돼야죠.
축구 선수의 90분과는 달리 볼보이에게 90분은 사실 대부분을 묵묵히 기다려야만 하는 긴 시간입니다. 그렇게 90분이라는 긴 시간이 흘러 경기가 끝났습니다.
많은 관중 앞에서 축구 해보고 싶지 않아?
소원이죠.
소원이야.
네, 그냥 FC서울에 들어와서 그 어느 자리든 그냥 잘 뛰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잘 뛰는 선수?
네, 잘 뛰는, 그냥 열심히도 뛰고 잘하기도 하고 동료들을 받쳐주는 플레이, 뭐 동료 선수를 빛날 수 있게 해주는 선수랑 또 가끔씩은 제가 또 직접 마무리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잘 뛰는 게 어떤 거야?
둘 다 해설에서 뛰면서 그 팬분들 그 응원 받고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날은 특히 오산고 출신 황기욱, 황현수 선수가 좋은 활약을 보였는데요. 황기욱 선수는 과거 볼보이 경험에 대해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과연 저 무대에 들어가서 저도 긴장 안 하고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저 무대에서도 과연 제 좋은 경기를 보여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부터 항상 뛰어보고 싶었던 무대였기 때문에 꿈꾸면서 그리면서 고등학교 때 볼보이도 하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여기 팀을 와서 이 팀에 제가 꿈꿔왔던 팀을 와서 뛰어보니까 어려운 부분도 있고 또 좋은 부분도 있지만은 일단 지금 신인만큼 일단 이 경기장에서 뛰고 팬들 앞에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영광인 것 같습니다.
학선이도 언젠가 이곳에서 당당하게 뛰는 날이 올까요? 마음속으로 응원을 보내봅니다.
그거 싸움에서 내가 봤을 때.